아니, 유진아. 이 드라이기가 있는데 여기 이거 왜 너 집에서 가져온 거야?
어, 드라이기가 약한 경우가 있어서.
아니 무슨 야.
어?
아니 이거 이거 뭐야? 이거 왜 가져왔어?
우리 이따가 <laughs> 나중에 야식 먹을 때 젓가락이랑 숟가락 없으면 어떡해.
아니 야, 왜 텀블러는 왜 가져왔어?
커피 마실 때 시원하게 마시려고.
아니 야, 저 이거 약은 뭐야?
우리 항상 맨날 아프잖아.
맞아.
약 챙겨 다녀야지.
너가 아까 나 메디폼도 나 다쳤다고 메디폼도 주고 가위도 가 메디폼에 가위도 가져오고. 진짜 어, 가위는 아니 가위는 대체 와 대단하다.
어. 가위 왜 가져왔냐고?
와, 어.
이럴 때 쓰려고 가져왔어.
야, 아니 지갑은 이거 왜 두, 지갑은 왜 두 개야?
하나는 일본 돈 넣고 하나는 카드 지갑 하려 했는데 나중에 하나로 합칠 거야.
이 가방이 뭐야? 하나, 둘, 여기 셋.
아니야, 이, 요 가방은 나중에 쇼핑용으로 냅둘 거야.
아니 샤워물을 왜 가져왔어?
뭐? 아니, 씻을 때 어- 없는 경우가 있어서. 나 항상 들고 다녀.
아니 그래?
어.
호텔에 그 일회용 그 타월 주지 않아?
일용품 없는 경우 많아.
이거 뭐야? 여성용품?
어.
그날이야? 그냥?
아니, 그냥 그 여성청결제.
혹시? 아, 그거는?
일회용품. 뭐?
지퍼백은?
지퍼백은 나중에 나중에 그냥 수납할 때 쓰려고.
왜 가져왔어? <laughs> 유진이가 가져온 콘센트. <laughs> 아, 근데 너 이거 진짜 안 가져왔으면은, 와, 나는 일본 오는데 진짜 생각도 못했어.
그래, 안 가졌으면 너도. 너, 너 안 가졌으면 큰일 날 뻔했어.
돼지코. 와, 고맙다. 너 덕분에 내가 편하게 왔다. 아니, 이거 유진아, 물티슈 이거 집에서 쓰던 거 가져온 거 아니야?
어.
아니, 그럼 부모님은 또 꺼내 쓰셔야 되잖아.
우리 집에 물티슈 많아?
이거는 뭐야? 파스?
어.
와, 진짜 준비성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멋있다, 유진아. 멋지다. 야, 유진아.
응?
너 비밀 비닐봉지 그냥 투명한 거 혹시 있어?
저기 내 캐리어에 보면 저기 롤 같은 거 있어.
이게 뭐야?
갈아당겨봐. 갈아당겨봐. 그 비닐봉지야.
아니, 어, 이거 왜 가져왔어?
다이소에 있더라고.
다이소에 있는 거 알겠는데 이거 왜?
너랑 여행 가기 전에 만반의 준비를 했지.
아, 와, 진짜 감동이다. 아니, 어떻게 말하면 다 있냐? 진짜 대단하다, 진짜. 투머치 패커.
너도 할 수 있어.
나도 할 수 있어? 아, 나 이렇게 안 할래.
응, 너도 할 수 있어.
이거 아이폰 충전기도 반지단다. 아니, 이거 뭐냐, 이거 와치. 아, 진짜 대단하다. 준비성 진짜 대단하다. 그래, 너가 이렇게 가져와 주니까 나는 편하고 좋지. 고맙다, 야.